오늘은 벤츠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의 고사양 씨피유 육팔공 십이 점 삼 인치 엠엔지 제품을 시공해 보겠습니다. 순정 GPS 사용, 순정 AUX 연결해서 싱크 밀림 당연히 없겠죠. 자, 지금부터 작업 해볼게요. 전면유리 기스 방지를 센스 있게 하고 있는 캡틴홍. 벤츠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에 출고 시 시공되어 있는 사천오백 에이비 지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니터입니다. 탈거 완료. 네, G바겐에 들어가는 모니터에 지금 유심 에스케이 데이터 나눠쓰기 자동차 내비게이션 용으로 받은 스마트폰용 유심입니다. 사이즈는 마이크로 사이즈예요. 꺾인 부분이 이렇게 바깥쪽. 핀셋으로 부드럽게 누르면 똑깍 하고 걸립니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아름답게 정리하고 있어요. 중간에 연결되는 커넥터 부분들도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 이용, 눈에 안 보이는 곳에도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 벤츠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의 모니터 교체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덮었고요. 순정 GPS 파크라 케이블 이용해서 연결했고요. 포지 안테나 메인, 그 다음에 엘브이디에스 영상 케이블입니다. 모니터 조립 해볼게요. 부팅 로고 변경 방법은요, zip 파일 압축 풀지 마시고요. 로고 파일 유에스비에 저장하고 설정 공장 일삼일사 들어온 다음에 맨 하단에 왼쪽에 부팅 로고 피투에 아무것도 없죠. 수입 갑니다. 새 로고 파일을 가져오시겠습니까? 그러면 확인. 성공적으로 가져왔대요. 그러면 튕기거든요. 다시 들어갈게요. 공장 일, 삼, 일, 사 왼쪽 하단에 부팅 로고 피투 들어와 있죠? 이 차 에이엠지니까 에이엠지. 유심도 모니터 두 번 재부팅하니까 포지 확인합니다. 지금 에스케이 데이터 나눠쓰기 자동차 내비게이션용 스마트폰용 유심 연결해서 정상 작동 확인합니다. 이렇게요. 자, 로고 변경됐습니다. 세팅 해볼게요.
유심 연결해서 처음에 비활성화된 안테나 보이고 아래에서 위로 두 번 내리면 이렇게 재부팅 있습니다. 전체적인 사용 설명을 한번 드리면, 내비게이션 그러면 링크를 설정해서 내비 설정에서 필요한 어플을 선택하시면 링크가 걸립니다. 뭐 카카오내비 이러면 카카오내비가 링크가 걸리죠. 아니다, 나는 티맵을 쓸 거야. 그러면 티맵. 뮤직이나 여기 에이치디 비디오는요, 글로브박스 안에 노란색, 빨간색 유에스비 있어요. 똑같아요. 원, 투. 스틱 메모리 이용해서 음악과 영상을 사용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는 핸드폰에 있는 음악을 듣거나 또는 블루투스 연결해서 폰 링크 누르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됩니다. 순정 모드는요, 원 오디오 화면입니다. 그죠? 원래 사천오백 에이비 걸려있던 차량이에요. AUX, 여기 보시면 인터페이스 말고요, AUX라고 에이유엑스를 선택해야 차량 스피커하고 연결이 됩니다. 설정은 기본 내비, 볼륨, 사운드, 언어, 시간, 시스템, 안드로이드 공장 있는데요. 기본 설정에서 후방 카메라와 음악 앱, 비디오 앱 변경이 가능하고요. 공장은 일삼 일사입니다. 앱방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필요한 어플들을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어, 유튜브가 너무 밑에 있다 그러면 끌어서 이렇게 올립니다. 이러면 상단으로 올라가요. 계정 지우는 거는요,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 이미지, 프로필 이미지 누르고 오른쪽에 요 화살표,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 눌러서 지우면 돼요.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에 모니터 시공하고, 지피에스는 이렇게 위로 올리면 지저분하고 수신도 안 좋아서 전용 파크라 케이블 이용해서 순정 안테나 연결했더니 수치가 오십오, 오십사까지 올라가네요. 안정적인 수신을 전용 테스트 어플로 확인합니다. 나머지는 이제 필요한 어플들 다 설치했어요. 유튜브 들어갔는데 키보드가 작게 나오면요, 왼쪽에 점 네 개 있는 거 누르시고 floating, 이러면 키보드 다시 확대돼요. 네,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아주 잘 끝나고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모드요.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거 확인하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박스 두 개. 좌우로 어플이 보일 거예요. 먼저 사용할 어플을 아이콘을 누르세요. 여기 말고요. 아이콘 왼쪽으로 분할. 같이 사용할 어플을 누르면 어플 두 가지가 사용이 됩니다. 지금까지 벤츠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의 씨피유 육팔공 고사양 제품을 오늘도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이 직접 예약제 일 인 시공 마무리합니다.